쌓인 눈이 아직 녹지 않은 소백산에서는 봄에만 맛볼 수 있는 고로쇠 수액 채취가 시작됐습니다. 봄 기운이 담긴 수액을 채취하느라 분주해진 산골 농가를 박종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최근 내린 폭설로 아직 눈이 수북히 남아있는 소백산 자락. 쌓인 눈을 헤치고 가파른 계곡을 따라 올라가자 해발 팔백 미터 고지대에 고로쇠 군락지가 나옵니다. 나무에 구멍을 내 호스를 꽂자 맑고 투명한 고로쇠 수액이 떨어집니다. 나무마다 봉투를 매달았던 과거 방식과 달리 호스 하나를 여러 나무에 연결해 수액을 한 곳으로 모읍니다.
여기는 소백산 한 팔백, 구백, 천 고지에서 고로쇠를 뽑기 때문에 다른 데 낮은 지역보다는 좀 맛이 특이하고 좀 틀, 좋지요.
예부터 뼈에 이롭다는 뜻의 한자어 골리수에서 유래한 고로쇠. 올해는 유난히 추운 겨울 날씨에 채취 시기가 지난해보다 이 주 정도 늦어졌지만 일교차가 큰 요즘이 고로쇠 채취에 적합한 날씨입니다. 이렇게 모인 고로쇠 수액은 불순물 등을 걸러내는 이 차 여과 과정을 거쳐 건강음료로 완성됩니다.
물보다 진하고 뒷맛이 깔끔하고 진한 맛이 나요. 달고. 그냥 뼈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모든 것이 좋아요.
개구리가 잠에서 깬다는 경칩을 전후로 채취가 절정에 이르는 고로쇠. 겨울 한파를 이겨낸 소백산 자락의 고로쇠 맑은 물이 성큼 찾아온 봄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